지씨엔 시청자 여러분, 플로리스트 양미경 권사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디론가 여행을 떠날 때 풍부한 경험을 가진 누군가가 안내자로 동행하여 함께 한다면 여러분은 참으로 든든하시겠죠? 우리의 본향, 천국을 향해 가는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고의 안내자가 동행하여 우리를 인도한다면 그 어떤 것도 문제될 것이 없겠죠? 이렇듯 최고의 안내자가 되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플로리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본이 되는 수직형과 수평형을 이용한 L자형 꽃꽂이에 대해 배워보시겠습니다. 주로 코너 장식용으로 쓰이며 L 형태에서 수평선의 각도는 때에 따라 조정이 가능하고 적은 양의 꽃으로 비교적 큰 효과를 내주기 때문에 교회 성전의 꽃장식으로 많이 쓰입니다. L자형 꽃꽂이는 꽃을 채운 부분 때문에 삼각형으로 보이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실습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보는 꽃과 옆, 위로 보는 꽃을 방향성에 맞게 꽂아주셔서 앞인지 뒤인지 옆인지 그 형태가 뚜렷이 나와야 합니다. 그럼 먼저 작품에 필요한 준비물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꽃을 꽂아주기에 앞서 꽃을 손질해 주셔야 하는데요. 지난 시간까지는 가시 제거기로 꽃을 다듬는 것을 해보셨는데요. 규모 있는 큰 성전의 꽃장식을 하실 때는 꽃의 양이 많으므로 가시 제거기를 이용하셔도 되고, 소량의 꽃으로 장식을 하실 때에는 꽃에 혹여 상처가 나지 않도록 작은 가위로 하나씩 가시를 잘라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저는 미리 꽃을 손질해 두었는데요. 글라디올러스, 리시안사스, 흰 소국과 측백을 준비했습니다. 꽃을 모두 손질하셨으면 잘 담가두었던 플로럴 폼을 적당히 잘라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과 달리 입구가 좁고 작은 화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화기에 맞게 플로럴 폼을 자르고 구등분하여 구역을 정합니다. L자형의 포인트는 화면에서 보시는 대로 이곳입니다. 번호대로 균형과 비례에 잘 맞추어 꽂아주시고 포인트 되는 곳을 살려주시면 L자형 꽃꽂이가 됩니다. 사용하시는 화기의 높이나 넓이에 따라 수직축의 꽃 길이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은 플로럴 폼 안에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도록 깊게 꽂아주셔야 플로럴 폼의 물을 잘 먹을 수 있습니다. L자형은 수직이 강조되어 길고 수평은 짧게 배치된 비대칭이므로 다른 소재와의 어울림까지 고려하여 잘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함께 하실 L자형 기본은 구십 도 각도로 방사 형태, 즉 한 점에서 시작되어 분수처럼 뻗는 듯한 모양으로 꽂아야 합니다. 중간 포인트 부분에 꽃을 많이 꽂으시거나 배열이 맞지 않아 그 부분이 뚱뚱해지면 자칫 삼각형처럼 보이기 쉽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실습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네, 먼저 글라디올라스를 첫 주지를 자르겠습니다. 저 꽂으시고요. 화기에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 되는 길이로 꽂아주시고 또 여기 밑에는 삼 센티미터가량 깊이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거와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를 이분의 일로 꽂아줍니다. 세 번째 옆에 첫 번째 꽂았던 끝에서 예, 꽂아주시고 그 다음엔 리시안을 꽂아줍니다. 리시안은 포인트가 되게 가운데 포인트 선에서 꽂아주시고요. 또 삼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꽂아주십니다. 알맞게 또 보충해줍니다. 공간을 짧게 리시안으로 메꿈을 해줍니다. 네, 공간의 여백은 흰 소국을 이용해서 메꿈을 해줍니다. 짧게, 리시안 길이보다 짧게 꽂아줍니다. 네, 예쁘게 여백을 메꿔주시면 되고요. 네, 이 정도 L자형이 나왔는데요. 여기 남은 플로럴 폼 공간은 소재인 이 편백 ip사귀로 메꿈을 처리를 합니다. 길이가 좀 더 긴 거는 긴 길이대로 같이 이어주시면 됩니다. 뒤 공간에도 안 보이게 가려줍니다.
자, 이렇게 L자형 꽃꽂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잘하실 수는 없지만 꾸준히 연습해 보시고 마음을 쓰신다면 갈수록 더 좋은 작품들이 나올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꽃을 다듬어 준비하시고 플로럴 폼을 하기에 맞게 잘라 구등분 하시고 이제 그 길이에 맞게 사선으로 잘라서 가장 수직이 되는 곳을 일 번으로 하여 꽂아줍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 조금 짧게 하여 이 번, 그리고 수평이 되는 곳으로 삼 번으로 하여서 알맞은 길이로 잘라 꽂습니다. 포인트 되는 이 지점에는 리시안샤스를 꽂아서 색감이나 균형 등 맞추어서 꽂아줍니다. 흰 소곡으로 나머지 부분을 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측백잎으로 플로럴 폼 사이사이를 또한 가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작품을 완성한 후에 남은 꽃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작은 화병에 꽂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많은 양의 꽃은 아니지만 식탁이나 공부하는 학생들의 책상 위에 놓아주면 기분 전환도 되고 좋겠죠? 집에 화병이 없으신 분들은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유리컵이나 예쁜 음료수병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꽂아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요. 이 담아주실 때 물은 삼분의 일 정도 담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작은 병에는 네, 이렇게 그리고 리본을 만들어 장식을 해줍니다. 크고 대단한 건 아니지만 아기자기하고 사랑스러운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꽃 몇 송이로도 이렇게 주변이 화사해지네요. 다음 시간에는 역 T자형 꽃꽂이를 함께 해보실 텐데요. 마찬가지로 꽃을 준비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지씨엔 시청자 여러분, 플로리스트 시간을 통해 아름다운 꽃을 대하시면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더 깊이 느껴보시고 더 많이 사랑하셔서 꽃보다 더 아름답고 꽃향기보다 더 진하고 향기로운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고 흔히들 말하는데요. 그렇습니다. 행복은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즐겁게 그 행복을 찾아보세요. 플로리스트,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